여기서 핵심은 얘들아 이거야. 분사가 뒤에서 수식한다는 거야. 뒤에서. 뒤에서. 분사 뒤에 그럼 뭐가 나온다? 뒤에서 이걸 수식한다는 얘기야. 뒤에서 수식한다. 요 말을 여러분들이 명심하면 돼요. 그럴 때는 반드시 플러스 알파가 존재한다. 잊어버리지 마. 아, 뒤에 이렇게 수식하면 플러스 알파가 존재하는구나. 그래서 거기 보면 본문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동쪽에서 떠오르는 태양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떠오르는 태양을 어떻게 하면 돼? 왜 붙이지? 이렇게 쓰면 되지만 rising sun 이런 식으로 쓰면 되잖아요. 그죠? 떠오르는 태양. 이거를 바꿔보자는 얘기죠. 어떻게? 태양을 여기다 쓰고요. The sun the 붙이자. 자, 여기도 the 붙이자. The sun 됐죠? rising을 뒤에 붙인 이유가 뭐냐는 얘기예요. 어디서 떠오른다고 해는? 동쪽에서 in the east 이렇게 나옵니다. 되네? 응?
네.
그죠? 동쪽에서 떠오르는 태양 하면 어떻게 써준다? 이렇게 써준단 말이야. 이렇게. 뒤에서. 현재분사가 명사를 뒤에서 꾸며줬다. 플러스 ing다. 이유는 뭐다? 자, 여기에 이미 우리가 묘사했습니다. 뭐라고? 플러스 알파가 존재한다. 이게 플러스 알파야. 이게 플러스 알파야. 다른 말로 바꾸면 살이 붙었다. 현재 분사, 과거분사 앞에 살이 붙었다. 뒤에 붙었다. 뒤에 붙었다. 오케이. 또는 수식어가 있다. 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하준이 깬 유리창 하면 어떻게 할까? 그냥 깨진 유리창 할 때는 어떻게 쓰면 돼요? The broken window 하면 되지만 지금 ing가 아니라 동사 ed, 즉 pp, pp가 꾸며주는 거잖아요. 수동 관계죠? 과거분사가 꾸며줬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위치를 바꿔서 후치 수식, the window를 뭐가 뒤에서 broken이 꾸며주게 하려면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broken 써주는데 굳이 이렇게 써줄 이유가 뭐가 있냔 말이야. 이렇게 쓰려면 이렇게 써주면 되지. 근데 굳이 이렇게 써주는 이유는 뒤에 뭐가 붙었단 말이에요. 그치? by 하준. 하준이 깨트린 유리창이야. 하준에 의해서 깨진 유리창에서 뭐가 붙었니? 이게 뭐라고요? 이게 플러스 알파라는 얘기야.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알겠지? 수식어죠? 살이죠? 자, 그래서 플러스 알파, 수식어, 살은 다 공통이야. 똑같은 거야. 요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난다? 자, 어떻게 된다? 그치? 분사 뒤에 이게 존재하면 분사가 명사를 뒤에서 수식한다. 뒤에서. 후치 수식한다. 알겠니?